사랑하는 서밋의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저와 함께 지난 6월 11일 토요일에 있었던 본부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 기도 제목을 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선교입니다. 산업선교는 제목이 나의 산업 현장입니다. 나의 산업 현장이란 제목으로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현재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90%는 의식주 문제 때문에 매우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 안에 10% 사람만이 또 힘을 가지고 또 영적인 힘을 가지고 또 남에게 영향력을 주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3단체들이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3단체들은 오랜 옛날부터 또 하나님을 떠나고 바벨탑 운동과 네피림 운동을 통해서 또 이 지금 세상에 임금 노릇하고 있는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굉장히 문화와 정치와 사회와 또 모든 것을 우리 후대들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고 있고 이 세상을 멸망으로 타락으로 또 끌고 가려고 역사하고 있지요. 그 안에서 우리 복음 가진 산업인들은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산업인들입니다. 우리도 그 안에 속해 있는 복음 가진 산업인들이죠. 우리가 정말 이들을 살리고 우리가 먼저 살고 우리 후대를 살리고 이 3단체 사람들마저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영적 힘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성경에서 보면은 성경의 예로 들면 방주를 만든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이드로 장로, 그리고 다윗과 또 오바디아, 다니엘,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훌륭한 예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성경 속에 있는 과거에 있었던 분들이고 지금 2022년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주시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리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복음 안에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영적인 힘을 가져야 한다는 것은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가져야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절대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66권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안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금 강단 메시지로, 지난주 우리 강단 메시지도 빛의 파수꾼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또 우리 자녀들을 봤을 때 연약하기 짝이 없고 우리가 또 세상의 높은 벽을 넘어설 수 없는 그런 아주 연약한 존재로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언약을 붙잡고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있는 우리들을 빛의 파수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파수꾼이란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그들을 살려내고 또 흑암과 싸워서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그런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전쟁의 일선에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빛의 파수꾼으로 세우셨고 또 보좌의 축복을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절대 언약, 절대 말씀을 꼭 붙잡고 그것을 내 것으로 아멘으로 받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실 역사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산업 현장에서 빛의 또 산업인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과 보좌의 축복이 누리고 있는 산업인으로 현장을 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절대 기도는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지금 새롭게 새벽 기도도 우리가 새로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로 분주하고 바빠서 또 우리가 늦게까지 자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이 있는지라 피곤해서 새벽 기도를 올 수 있는 힘이 없었지만 이제는 새롭게 마음과 생각을 다지고 오늘 성공하고 또 내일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어제 성공했지만 오늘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계속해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시 셋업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침 시간, 새벽 시간을 하루의 아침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교회 오지 못할지라도 집에서 따로의 기도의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기도하면서 새 힘을 얻어서 하루를 승리하게 하며 또 우리 주변에 있는 237 나라 사람들, 또 우리가 만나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과 영적 문제를 그리스도로 답을 주는 그런 영적인 파수꾼과 보좌의 플랫폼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절대 복음을 가지고 있고 절대 체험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크리스찬들은 우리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것이 우리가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는 지식의 종교가 아니고 관념적으로 가지고 있는 추상적인 종교가 아닌 것입니다. 상상의 나래를 펴고 있는 신비주의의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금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과 천군 천사가 우리와 함께 계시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말씀하다시피 우리를 하나님께서 보좌로 축복으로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응답을 해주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기적이라는 것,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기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험 종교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기도 응답을 통해서 그 열매를 맺고 이것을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모든 흑암 세력을 부수는 또 대적하는 그런 기도로 흑암의 진을 파헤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그들에게 잡혀있는 우리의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해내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나 많이 열리고 또 충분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재앙 속에 있는 이 나라와 이 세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처처에 기근과 전쟁과 재앙이 있고 또 바이러스로 알지 못하는 질병으로 또 우리 또 후대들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문제로 마약으로 중독으로 고통받고 신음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오직 한 길, 그곳에서 빠져나온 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고 그들도 살고 나도 살고 우리 후대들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우리 산업 선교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메시지는 렘넌트 전도학입니다. 렘넌트 전도학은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우리 후대들 또 언약 가진 렘넌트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10가지 발판 중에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첫 번째 성전은 어떤 건물도 멋진 성전도 아닌 우리들 자신입니다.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와 함께 내주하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됐을 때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우리에 오셔서 우리를 함께 살아가는 왕 되신 하나님께서 같이 계신 우리가 성전입니다. 그 우리들이 성전들이 모이는 곳이 그 건물이 우리 교회인 것이죠. 성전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도들이 모이는 곳이 그곳이 성전이고 마지막 우리가 가야 될 성전은 천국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를 살리는 플랫폼으로, 파수망으로, 안테나로 세우셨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어김없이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플랫폼이란 모든 것을 축복으로 만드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곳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생명을 살리고 나눠갈 수 있는 플랫폼. 플랫폼에는 뭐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언약이 있습니다. 복음이 있습니다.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사람에게 주위에 연약한 자들이 또 흑암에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고 나오게 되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살리는 파수망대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서 적들이 쳐들어오는지 들어오지 않는지를 지키는 파수망대. 파수꾼들은 24시간 자지 않죠. 교대를 해가면서 계속 지키는, 우리나라 백성들을 지키고 우리 연약한 자녀들을 지키고 노약자들을 지키고 우리가 살 수 있는 터전을 지키는 것이 파수꾼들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 귀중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쳐들어올 수 있지 않도록, 혹시라도 이 악한 사단이 우리 후대들 연약하고 지금 아직까지 성숙하지 않은 우리 자녀들에게 틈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우리 모든 서밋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또 우리 모두가 우리 연약한 후대들, 또 어른이 되었지만 영적으로 연약한 자들, 또 고통받는 사람들, 237 나라 사람들을 지키는 파수망대로, 파수꾼으로 그 역할을 넉넉히 같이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테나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요즘 다들 이제는 스마트폰을 쓰고 있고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작은 기기지만 이곳에 무선으로 우리가 송출할 수 있는 그런 안테나 역할이 없으면은 누구랑도 통화를 할 수 없고 우리가 뭘 볼 수도 없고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은 모든 세상이 그런 것을 연결되어 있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연결하는 안테나, 우리와 또 복음 받을 자와 연결할 안테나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고 그것을 말씀을 전해주고 언약을 전달하는 안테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믿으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심플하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의 자리로 깊이 들어가서 집중기도와 또 무시기도와 정시기도로 하나님과 계속해서 연결되다 보면 그것이 안테나 역할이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예수님이 하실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미래에 올 일을 당겨서 볼 수 있게 되고 미래에 받을 응답과 축복이 지금 나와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육신적인 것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육신적인 작은 우리의 이익이나 또 우리의 손해, 또 마음 상한 것이나 여러 가지 사단이 불화살을 쏘면서 우리 믿는 성도 간을 갈라놓게 하려고 하는 이 역사. 사단이 역사에서 부부와 부부가 서로 대립하게 하고 미워하게 만들고 부모와 자식이 갈라놓고 대적하게 만들고 또 모든 직장 동료와 학교 친구들, 우리 소사이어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갈라놓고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게 하는 이 악한 사단의 궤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을 초월하게 됩니다. 이것에 시시한 것에 매여 있는 우리의 시시한 존재가 아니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거룩한 성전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육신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고 귀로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들려오거나 눈으로 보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걱정이 될 수도 있고 기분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넘어가면 됩니다. 새가 지나가다가 우리 머리에 똥을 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짓고 살 수 있게 하지는 않아야 되는 것이죠. 실수를 해서 넘어질 수는 있지만 그 넘어진 자리에서 계속해서 365일 누워있을 있지는 않아야 되지요. 벌떡 일어나면 되고 새가 똥을 쌌으면 털어내면 됩니다. 더 오물이 묻었으면 씻어내면 됩니다. 그것을 계속 가지고 있고 또 우울해하거나 정말 자신을 아주 비참하게 만들거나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그럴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재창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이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성령 충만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증거로 삼을 수 있는 증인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삼고 우리를 성령의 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으신 거룩한 존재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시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성전의 역할을 충분히 누리고 행복해 하시고 또 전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산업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고 절대 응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언약을 정확히 잡게 하시고 문제와 오늘과 미래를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산업 현장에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모든 악한 사단이 무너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절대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후대들을 살리고 237 나라 연약한 자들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렘넌트들도 언약을 정확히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오늘과 미래를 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미래와 또 하나님이 주실 언약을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있는 모든 산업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절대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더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육신의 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열어 주옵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와 사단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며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안테나 플랫폼 파수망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주셨사오니 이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여 많은 사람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제자의 전도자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